혹시 정부가 올해부터 노인분들을 위해 얼마나 많은 혜택을 마련했는지 아시나요? 연금도, 의료비도, 주택도, 일자리도 그동안 복잡하거나 어디서부터 알아봐야 할지 망설이셨다면 오늘 영상에서 한 번에 찐 정보만 쉬운 말로 알려드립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들으시면 받을 수 있는 모든 혜택과 포기할 뻔한 지원까지 꼼꼼히 챙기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꿀팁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기초연금 변화와 신청법. 먼저 어르신이 정말 많이 궁금해하시는 기초연금을 소개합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부부가 함께 살아도 감액 없이 각각 연금을 온전히 받으실 수 있습니다. 월 사십만 원까지 단계적으로 올라간다는 것도 아주 큰 변화지요. 혹시 주변에서 연금 더 준다더라, 부부 감액 없어진다, 이런 얘기만 듣고 그냥 넘기지 않으셨나요? 이런 변화가 실생활에 바로 들어오려면 신청을 꼭 해야 합니다. 신청 대상. 만 육십오 세가 넘고 소득과 재산이 일정 기준 이하, 즉 소득인정액이 정부 책정선 이하인 분이 해당됩니다. 신청 방법. 가까운 주민센터, 행정복지센터에 신분증 들고 직접 방문, 자녀분이 대리 신청도 가능. 국민연금공단 콜센터 일삼오오로 전화해 방문 예약도 할 수 있습니다. 전화 상담 시 최근에 기초연금 부부감액이 폐지된 걸로 알고 있는데 저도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라고 말씀하시면 상담원이 바로 자격 확인부터 도와드립니다. 준비물은 신분증, 통장사본, 배우자 인적사항 등입니다. 신청 후 한두 달 내에 결정 안내받고 지급 개시. 혹시 나도 기초연금 떨어질까봐 걱정했었는데 정보가 부족해서 미신청했다 하신다면 지금 꼭 문의하세요. 단 한 번 콜센터 일삼오오 번 눌러서 간단히 내 연금 자격 확인하고 싶다, 이것만 말씀하셔도 됩니다. 의료간병 돌봄 정책 변화와 신청법. 두 번째는 어르신 건강입니다. 이재명 정부에서는 요양병원 간병비 부담이 크게 줄어듭니다. 백 퍼센트 본인 부담이었던 간병비, 앞으로는 이십 퍼센트만 내면 됩니다. 이뿐만 아니라 방문간호 방문 돌봄 서비스도 더 넓은 지역, 더 많은 어르신이 받으실 수 있게 강화됐죠. 대표 지원 예시. 요양병원 간병비는 국민건강보험에서 자동으로 지원. 혹시 본인 부담금이 너무 크다 생각되면 건강보험공단 일오칠칠 천 번 상담 요청 가능. 방문간호재활 서비스는 건강보험공단 주민센터에서 신청. 의사소견서, 건강보험증 필요. 치매 조기검진 지원은 치매안심센터 주소지 보건소에서 운영로 연중 무료 상담과 검진 가능. 신청 방법. 우선 본인 또는 가족이 주민센터, 국민건강보험공단 일오칠칠 천 번 또는 치매안심센터에 전화, 준비물 안내받고 주로 신분증, 건강보험증, 방문 날짜 예약, 방문해서 상담 및 필요한 서비스 신청, 신청 후 서비스 제공기관에서 전화 또는 방문 안내. 이런 제도는 나 혼자 힘들지 않을까 주저하지 마시고 전화 한 통화 또는 방문 한 번이면 신청이 가능하니 부담 갖지 마세요. 고령자 친화주택 정책과 신청법. 세 번째로 많이 궁금해하시는 게 바로 어르신 주거 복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주거 걱정 없는 어르신 생활이 가능해집니다. 기존에 월세 많이 부담하셨던 분, 혼자 계신 독거 어르신께 바로 도움이 되는 고령자 복지주택이 연 삼천 가구까지 크게 확대 공급됩니다. 여기에는 의료, 돌봄, 급식 등 생활 편의가 함께 제공돼 불편함 없는 실버타운 느낌의 안전한 집입니다. 신청, 대상 및 방법. 복지주택은 만 육십오 세 이상, 무주택 또는 기초수급 등 저소득 어르신 우선. 한국토지주택공사 엘에이치 홈페이지 또는 전화 일육공공 천사 번에서 분양임대 공고 살펴본 뒤 안내 음성 에이알에스 따라 접수. 인터넷 사용이 힘든 분은 자녀 가족의 도움받아 엘에이치 콜센터에 직접 전화하면 주소지 가까운 현장 지사에서 서류 안내와 접수까지 친절히 도와줍니다. 준비물은 신분증, 주민등록등본, 건강보험 자격확인서 등. 신청 후 결과 발송 문자로 안내. 기본주택은 분양형 임대형 새로 도입. 뉴스 공고 또는 주민센터, 엘에이치 홈페이지 콜센터로 문의. 주택 문제가 고민이셨다면 신청만이 나에게 순번이 돌아옵니다. 장기간 기다리더라도 반드시 먼저 신청부터 해놓는다는 마음가짐 잊지 마세요. 노인 일자리 정책과 신청법. 네 번째, 일하고 싶은 어르신들을 위한 정책입니다. 정년이 육십오 세까지 연장되고 정부가 지원하는 일자리 사업도 크게 늘어났습니다. 경험 있으신 분이라면 공공일자리, 은퇴자 재능기부, 지역사회 돌봄, 학교 보조 업무 등 삶의 활기를 더하는 활동을 쉽게 선택하실 수 있어요. 신청 방법. 노인일자리 지원센터 또는 가까운 주민센터 방문, 또는 노인일자리 온라인 통합 포털, 인터넷 사용 가능 시 또는 상담전화 일오사사 삼삼팔팔로 연락, 전화로 연령에 맞는 일자리, 내 지역에 있는지 문의합니다라고 간단히만 말씀하세요. 담당 직원이 자격 연령 소득 확인 후 본인에게 적합한 일자리, 사회활동, 공공형, 취업형 등 소개, 구직신청서 작성, 신분증 제출, 전화로 결과 안내받고 필요 시 면접. 노인 일자리는 신청이 조기 마감되는 경우가 많으니 꼭 연초 또는 새 사업 모집 공고 시 바로 연락하시는 게 기다림 줄이는 비결입니다. 생활비 지원, 교통비, 경로당 서비스와 신청 팁, 생활비, 교통비, 생활편의 지원도 갑자기 늘었습니다. 지하철, 버스 요금 무료 또는 오십 퍼센트 할인은 본인 신분증, 교통카드만 있으면 자동 또는 주민센터에서 카드 등록만 하면 적용됩니다. 주 오 일 경로당 무료급식 제도, 밥 걱정 없는 어르신들의 점심시간도 최근 대부분 동네 경로당에서 이용 가능합니다. 어르신 주치의 제도는 근처 동네의 원지정된 주치의 방문 후 등록 상담, 건강보험공단 일오칠칠에 천 번에서도 안내 가능. 고령자 체육시설, 복지관 이용권은 주민센터에서 신분증 들고 신청하면 바로 이용권 발급. 새 정책은 반드시 신청부터. 잘 모를 땐 동네 주민센터, 복지관 행정실 또는 해당 기관 대표 전화로 전화해 이천이십오 년부터 바뀐 어르신 복지 신청하려고 한다라고 말씀하시면 담당 공무원 또는 복지사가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서류, 절차를 상세히 알려줍니다. 자주 묻는 질문과 추가 안내. 이번에는 어르신들이 정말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몇 가지와 꼭 알아야 할 추가 팁입니다. 자녀가 있으면 기초연금이나 복지 못 받나요? 아니요. 기초연금은 소득과 재산 기준만 맞으면 자녀가 있더라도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저기 전화하라는데 정말 친절하게 알려주시나요? 최근에는 어르신 상담이 너무 많아졌기 때문에 모든 콜센터 상담사가 신청 서류 준비부터 어떻게 써야 하는지까지 자세하게 천천히 안내해드립니다. 혹시 듣고도 헷갈리면 계속 설명해주세요. 다시 한번 설명 부탁합니다라고 말씀해도 괜찮으니 부담 갖지 마세요. 서류나 신청이 어렵다, 몸이 불편하다면 가족, 이웃, 복지사, 동네 통장님께 부탁하셔도 좋고 복지관에서 대리 신청, 동행 서비스도 제공합니다. 불편하시다면 일 초도 망설이지 마시고 가족에게 도움 신청해달라 말씀하세요. 본인 확인, 신분증 분실 시에는 분실해도 주민등록등본 등으로 대체 가능하거나 동네 경찰서 주민센터에서 바로 신분증 재발급 도와드립니다. 오늘 정말 중요한 얘기만 골라서 천천히 설명해드렸습니다. 아직 복잡하고 어려운 부분 있으시면 언제든 전화 한 통 또는 동네 주민센터 방문만으로도 다 해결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올해 혜택은 올해 신청해야 가장 빨리 받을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란의 대표 전화번호 꼭 참고하시고 필수 복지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어르신께 힘이 되는 실용 정보만 쉽게 정확하게 안내드릴게요. 감사합니다.